영 국방부, 돈바스 전투 한 달, 러시아군 지상병력만 3분의 1 잃어. 기사 내용 요약. 우크라 영토 획득은 초기에 소규모 외에 없어. 서울 뉴시스 김재영 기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돈바스 공세가 추진력을 상실해서 예정 스케줄에 한참 뒤처져 있다고 영국 국방부가 15일 1일 관련 정보 알림에서 말했다. 러시아군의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은 침공 30일째인 3월 25일 동부 돈바스 지방의 완전한 해방을 새 군사 목표로 선언했다. 러시아군은 닷새 지나 수도 키이우 주변에 포진해 있던 북부 방면군을 퇴각시켜 동남부로 돌렸다. 4월 18일 우크라의 젤렌스키 대통령은 돈바스 전투가 시작되었다고 국민들에게 알렸다. 그로부터 한 달 가까운 이날 영국 국방부가 러시아군의 추진력 상실로 현 전황을 종평한 것이다. 영국 국방부는 러시아군은 돈바스 전투 초기 소소한 진전을 이뤘으나 지난 한 달 동안 실질적인 영토 획득에는 실패했다. 결국 상당한 크기의 소모전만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라고 말했다. 특히 러시아군은 침공 당시 투입했던 지상전투 병력의 3분의 1을 상실했을 것으로 보인다는 것이다. 여기에 정보부대 및 드론 등 중요 장비까지 상실해 러시아군의 진전은 계획보다 한참 지연될 수밖에 없었다. 러시아군은 침공 전에 최소 13만 명을 동원, 투입했으며 돈바스 전투를 위해 700에서 1000명 단위의 전투대대를 100개 정도 재구성해 동남부 전선에 치중시켰다. 최초 투입 병력 13만 명이 모두 지상전투 병력일 수 없어 이를 10만 명으로 잡더라도 영국 국방부가 주장하는 상실 규모 3분의 1은 3만 3천 명 정도로 이른다. 이는 우크라 군 당국이 나흘 전 주장한 러시아군 전사자 2만 6천 명을 웃돈다. 영국 국방부는 러시아군 사기가 낮아 전투 효율이 갈수록 감소하고 있다며 현재 컨디션이라면 러시아군이 앞으로 30일 안에 돈바스에서 극적으로 진전해서 땅을 많이 빼앗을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말했다. 이메일 주소.